여러분, 보건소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보건소에 가시면 생각보다 많은 서비스들이 있지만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거나 관심이 없다 보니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소에 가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직까지 보건소 혜택이라고 하면 생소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정보력이 뛰어나다면 본인에게 필요한 중요 혜택만 찾아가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챙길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수십 가지의 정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정보 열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첫 번째는 첫날 천육백 원이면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온열치료, 전기치료, 광선치료, 도수치료 등 질병이나 손상으로 인한 통증을 경감하고 기능도 회복시켜 정상적인 사회활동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물리적인 치료법을 말하는데요. 이천 원도 안 하는 저렴한 금액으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죠. 다음 예약일 때는 오백 원이면 받으실 수 있고요. 요즘 오백 원이면 어떤 물건을 사기도 힘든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돈으로 물리치료를 해준다니 정말 저렴한 혜택이란 생각이 듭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민 또는 의료급여 대상자, 국가유공자, 장애인 등은 심지어 무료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돈 아깝다고 병원 안 가시다가 병을 키우지 마시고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보건소에 가셔서 물리치료 받고 혜택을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두 번째는 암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인데요. 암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서 암 진단부터 치료까지 연속적으로 지원하여 치료 접근성을 높이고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는 제도입니다. 성인 암 환자, 소아암 환자 다 해당이 되고요. 성인의 경우 의료급여 수급권자나 건강보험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가 해당이 되고요. 소아의 경우는 건강보험 또는 의료급여 수급권자, 건강보험 가입자 등이 해당이 됩니다. 검사비, 진단비, 암치료비, 합병증 의료비, 전이암, 재발암, 의료 관련 약제비, 본인 일부 부담금, 비급여 본인 부담금, 희귀약품 구매비, 조혈 모세포 이식 관련 의료비, 필수 치료 재료대, 암 관련 성형치료, 암치료로 인한 치과 보철치료, 항암치료 부작용 중 탈모로 인한 가발 구매비 등 이렇게 매우 다양한 혜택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세 번째는 국가암검진 사업인데요. 우리나라 국민의 사망원인 일 위인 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유도해 암 치료율을 높이고 암으로 인한 사망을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입니다. 위암은 사십 세 이상 남녀를 이 년 간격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진행하고요.
간암은 사십 세 이상 고위험군에 대해 육 개월 간격으로 간 초음파 및 혈청 알파 태아 단백 검사를 합니다. 대장암은 오십 세 이상 남녀를 일 년 간격으로 분변 잠혈 검사를 통하여 검진하고요. 유방암은 이 년 간격으로 유방 촬영술을 합니다. 자궁경부암은 이십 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하고 이 년 간격으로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하고, 폐암은 오십사 세 이상 칠십사 세 이하의 남녀 중 폐암 발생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흉부 씨티 검사를 이 년 간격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암에 관련한 다양한 검진들을 받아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혜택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네 번째는 각종 검사 혜택입니다. 암 표지자 검사, 갑상선 기능 검사, 골밀도 검사, A형 간염, B형 간염, 에이즈 신속 검사, 성병 검사, 성인병, 혈액형, 결핵 검사, 대사증후군, 검진 등 각종 검사를 할 수 있는 혜택이고, 무료로 가능한 것도 있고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인 것도 있습니다. 항목당 칠천 원밖에 안 하는 항목들도 있고요. 저렴한 금액으로 검진 목록에 해당하는 질병들을 미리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아플 때까지 병을 키우기보다 이렇게 미리미리 검사를 통해 큰 질병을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다섯 번째는 금연클리닉 운영 서비스입니다. 금연지원 서비스 제공을 통해 금연 실천을 유도하여 흡연율을 감소시키고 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건데요. 서비스 대상에는 청소년과 외국인도 포함이 됩니다. 금연클리닉에 등록하시고 육 개월간 구 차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고요. 상담은 대면도 가능하고 비대면도 가능합니다. 또한 상담 차수에 따라서 대면 상담 회차를 준수하는데 대면 상담 시 씨오투 또는 코티닌, 혈압 측정은 필수고요. 불가피한 경우 전화나 영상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상담 강도는 일 회 십 분 이상, 구 회 이상 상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면으로 상담을 받는 게 최소 오 회 포함이 되어야 하고 니코틴 패치 보조제나 니코틴 껌, 니코틴 캔디를 제공합니다. 일 인당 십이 주분 이내에 지급이 원칙이고 육 개월간 금연을 성공하시면 소정의 기념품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 흡연을 해오신 분들에게 금연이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매년 새해에 꼭 다짐하는 것 중 하나일 테지만 성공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보건소에서 도움을 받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공표 후 실행하신다면 성공 확률이 더 높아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여섯 번째는 치매치료 관리비 지원입니다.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치매치료 약제비 및 진료비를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연령이 만 육십 세 이상이시고 의료기관에서 치매로 진단을 받으신 치매 환자로서 치매치료약 처방전, 사본 또는 영수증 기준으로 치매치료약 복용 여부를 확인하고 소득 기준은 해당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 해당하는 분들이 대상이 됩니다. 치료 지원 내역은 치매치료 관리비 보험 급여분 중 본인 부담금과 연 삼십육만 원 상한 내 실비를 지원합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일곱 번째는 치매 조기검진 서비스입니다. 치매 위험이 높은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검진을 실시, 치매 환자를 조기에 발견 및 관리하여 치매 환자와 그 가족들의 삶의 질을 제고하는 서비스로 치매 또는 경도인지장애로 진단받지 않은 모든 주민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의 내용으로는 일 단계로 치매 안심센터에서 씨아이에스티 인지선별검사를 실시하고요. 이 단계는 신경인지검사, 전문의 진료 등을 거점 병원에서 진행하고 삼 단계 감별검사 역시 거점 병원에서 혈액검사, 뇌영상 촬영 등을 받게 됩니다. 치매 검사비는 만 육십 세 이상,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진단검사비 최대 십오만 원, 감별검사비 최대 십일만 원이 지원됩니다. 모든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무료 검사이니만큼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받아보시고 치매를 미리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여덟 번째는 산모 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임산부의 조산, 유산, 산모 사망 예방과 선천성 기형아 출산 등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철분제, 엽산제를 지원하여 임산부와 태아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제도인데요. 보건소 등록 임산부 또는 임신을 준비하는 여성을 대상으로 합니다. 서비스의 내용으로는 임신 십육 주 이상의 임산부에게 철분제를 일 인 일 개월 기준 오 개월분을 제공하고요. 또 임신 전후 삼 개월분의 엽산제, 산모 대상 산후 우울증 선별도구를 통해 우울증 검사를 실시하고 고위험군을 관리하게 됩니다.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 산모님들과 지금 임신 중인 산모님들은 꼭 혜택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아홉 번째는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 및 환아 관리 서비스인데요. 특수 식이 등을 지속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정신지체 등 장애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는 제도입니다. 선천성 대사 이상 선별검사비 지원은 출생 후 이십팔 일 이내에 실시하여 건강보험이 적용된 선별검사를 대상으로 하고 일 회 지원이 원칙이나 유소견 검사 결과에 따라 선별검사를 재실시한 경우에는 일 회에 한하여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선천성 대사 이상 선별검사 결과 유소견 판정 후 선천성 대사 이상 질환 관련 확진 검사를 받은 경우 확진 검사비의 본인 부담금을 지원하고요. 또 특수조제 분유, 저단백 햇반, 치료를 위해 발생한 의료비를 이십오만 원 한도 내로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열 번째는 국가 예방접종 사업입니다. 예방접종은 많이 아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어떤 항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씨지, 비형간염, 소아마비, 뇌수막염, 소아폐렴구균, 홍역, 볼거리, 풍진, 수두, A형 간염, 일본 뇌염 등이 영유아에게 적용이 되고요. 파상풍과 자궁경부암은 만 십일 세에서 만 십이 세 어린이들이 접종이 가능합니다. 작년에 저도 장기간 여행을 가면서 장티푸스 백신을 접종했는데요. 장티푸스는 이 주 이후에 장티푸스 유행지역으로 여행하는 분들은 여행 티켓을 지참한다면 무료로 접종이 가능합니다. 또한 인플루엔자와 신증후군 출혈열도 무료로 접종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열 가지 혜택을 정리해봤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보건소는 정말 많은 무료 혜택과 무료 서비스들이 있는데 이 밖에도 소개해드리지 않은 내용들도 정말 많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인터넷 이보건소로 접속하셔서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 가까운 지자체 보건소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건소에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아 모르는 서비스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가끔 불친절해서 가기 싫다, 전화를 너무 안 받아서 답답하다, 이런 말씀들도 제게 많이들 해주시고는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이런 많은 혜택들이 숨어있기 때문에 만약 잘만 활용하신다면 큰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만큼 제가 큰 도움 되는 혜택들을 말씀드렸으니 해당하시거나 필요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가까운 보건소에 문의해 보시고 만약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시라면 널리 널리 공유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